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구성 상품은요, 저희 원탑토익 자체 제작 교재입니다.
네, 자체 제작.
아, 이거 진짜 저번에 했을 때 우리 주문이 폭주됐어가지고요.
네. 네.
오늘 앵콜 방송으로 다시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
오늘 이 구성 상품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네.
자, 그럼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우리 에이프릴 선생님 한번 얘기 좀 해주실까요?
네. 자, 우리 주 오 일반, 음, 주 오 일반 기준으로 했을 때 이 모든 책, 이 모든 책 다 쓰죠.
음, 네. 이 모든 책 다 쓰는 건가요? 이 모든 책을요?
어, 중요한 거는 숙제로 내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네. 네. 모든 문제를 다 다루는 건가요?
네, 수업 시간에 다 다룹니다.
와, 정말 이득이겠네요.
어, 개이득.
개이득. 원래 사실 서점 가보면 되게 두껍고 자 보기 좀 안 좋은 교재들이 많은데 이건 또 저희 선생님들이 직접 자체 제작 교재한 거잖아요.
네, 개이득. 네. 어, 음. 네. 음. 네. 매달 업데이트.
매달 업데이트?
네. 네.
어, 진짜요?
시중에서 못 구하는 교재 매달 업데이트하는.
음. 아, 그렇군요.
아, 네.
그냥 딱 한 권만 계속 보는 게 아니라 매달.
어, 아니죠. 어, 한 권씩 보는 책 있어요.
어, 어느 거죠? 아, 그러면 우리 이게 저희 메인 상품이니까 저희 전략서 먼저 소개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략서. 네. 네, 전략서. 음.
저희가 토익을 공부할 때 엘씨, 알씨 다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그때 그 선생님이 직접 쓰신 엘씨 전략서 어떻게 구성이 돼 있죠?
엘씨 전략서는 파트 네 개가 다 있는데 요것만 보면은 일단 엘씨는 만점.
네. 아, 쌤의 모든 전략이 담겨 있는 거군요.
어우, 다들 네, 십 년 이상의 모든 노하우가 다 담겨 있습니다.
엘씨는 어떻게 하면 고득점 받는데요?
이거 한 권 보면 되죠.
아, 그래요?
네.
뭐 다른 뭐 dictation이나 쉐도잉 이런 거 할 필요 없나요?
어, 그딴 걸 왜 해요?
그때 <laughs> 아, 그런 거 필요 없군요.
<laughs> 어, 대신에 요 전략서를 공부하고 여기에 있는 우리 교재 문제들.
네.
네.
아, 아, 그럼 요 전략서가 기본이고 그 다음에 같이 적용해서 푸는 문제집은 매달 업데이트가 되는, 아, 그런 거군요.
근데 매달 업데이트 되는. 음. 기본. 그쵸. 네.
그 참 사이즈를 딱 보면 요거는 핸디해서 갖고 다니기 너무 좋게 생겼어요.
음? 그쵸. 음.
그래서 우리 수강생들이 버스에서나 전철에서도 보면 딱일 것 같네요.
네.
두께도 그렇게 두껍지도 않아요. 사실 두꺼우면 되게 보기가 싫잖아요.
네.
요거만 하면 된다고요? 이러면 엘씨 만점.
네, 요것만. 어, 이것도 사실 너무 많은 것 같아.
아, 그래요?
음.
아, 모든 게 담겨있는.
<laughs> 막상 수업 들어오면 포인트만 또 집어드립니다.
어, 너무 기대된다.
음, 네.
근데 이 전략서는 어떻게 구매가 가능해요?
원탑을 수강하시면 됩니다.
아, 그럼 일반 사람들은 살 수가 없는 거군요.
어우, 어, 안 돼.
너무 아쉽다. <laughs> 원탑토익을 등록하신 분께만 저희가 이걸 살 수 있는 혜택을 드립니다.
네. <laughs> 네. 네.
그리고 엘씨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알씨도.
사실 저희 알씨도 있죠.
음.
알씨도 저희 모든 것이 담겨 있는데 사실 토익 하시는 분만 아니라 모든 영어 공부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문법만 하면 막 지긋지긋해하면서 어 맞아 이게 몸서리치고 이러시는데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말 문법을 이보다 쉬울 수 없다.
어. 음. 네, 어. <laughs> 어. 음.
아무것도 몰라도 요 책만 보면 문법이 올라간다. 문법 눈이 뜨인다. 그래서 제가 만든 또 책인데요.
오.
저희 모든 것이 또 십 년의 노하우가 담겨 있죠.
어.
아, 궁금해.
그, 그죠? 보고 싶죠?
아, 네.
아주 내용이 참 알차고요. 또 저희가 여자 선생님들이다 보니까 정리를 너무 깔끔하게 했어요.
음. 음. 어, 네.
그 저희도 보면 딱 각 잡혀서 네.
어, 저 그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죠?
네.
줄 간격 딱딱 맞추고 글씨체 엄청 예쁘게 하고 그다음에 중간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미지도 들어가고 어, 그래서 어디다 내놔도 좀 부끄럽지 않을 정도로 만들었고 또 특히 또 저 수업할 때는 어, 특허 출원낸 토익 해부학이라고 해서 해부하는 방법이 또 녹여 있습니다.
음. 네. 이미지 많죠. 음. 음. 네. 오. 해부를 해요.
네, 궁금하시죠?
오.
궁금하시면 요 전략서 구매하시면 <laughs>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저희가 전략서와 그 다음에 엘씨, 알씨 문제집과 근데 아까부터 이게 궁금하시는 분이 많으셨을 겁니다.
<laughs> 음. 네. 어. 요 해설책.
어, 요 책은 뭐죠? 선생님 한번 들어서 보여주시겠습니까?
어, 네.
네.
집중 특강.
오, 특강.
근데 이 최첨단이에요.
네. 왜요?
여기 엘씨죠?
네.
돌려볼까요?
헉!
알씨가 있습니다.
양면?
<laughs> 양면입니다.
대박. <laughs> 네.
<laughs> 어, 한 권 안에.
한 권 안에 모든 게 담겨있어.
네.
네.
어, 근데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네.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네. 어, 이거 방송사고인가요? <laughs> 네, 교재가.
<laughs> 이 특강 있잖아요.
네.
보통 특강은, 어, 그냥 handout, 막 종이로.
네.
아, 그런 또 준비 안 된 그런 특강 싫어합니다.
아, 잃어버리잖아요. 아, 네.
딱 교재, 교재를 딱 만들어서 특강. 요거 한 권이면 또, 어, 추가적으로 점수가 쭉쭉쭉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다 기출 베이스잖아요.
아, 네, 기출 베이스죠.
그죠? 우리가 요즘에 사실 족보라는 말 너무 올드해서 안 쓰잖아요.
응. 아, 오, 족보.
족보가 <laughs> 네. 저희는 약간 또 젊은이 마인드이기 때문에 <laughs> 어린 감성이 있기 때문에 어, 감성, 감성.
<laughs> 네. 음, 젊은이. <laughs> 감성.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족보란 말 대신에 이 모든 게 사실 다 족보예요.
네. 근데 선생님, 저희 이거에 사실 엄청난 장점이 있는데 여기에 써 있거든요.
음. 어, 또 뭐였죠? 어, 뭐라고 한번 읽어주세요.
전 문제 해설 영상 제공합니다.
와우.
네.
해설지가 있는 게 아니라 해설 영상이 대박.
영상. 어, 시각적인 비주얼. 음, 오, 네.
아, 역시. <laughs> 네, 요즘 수강생들이 이제 약간 뭐라고 난독증이 있잖아요.
<laughs> 음.
글을 잘 못 읽어.
어, 그래요?
그래서 저희가 어, 어, 네.
어, 정말 선생님 그렇게 얘기하셔도 돼요? 어, 네.
<laughs> 아, 알씨 강사라? 어. 근데 영어, 그러니까 문제 푸는 건 괜찮은데 또 해설지를 주면 되게 어, 읽는 것도 귀찮아하고 그 포인트를 잘 못 잡더라고요.
<laughs> 음. 네. 네. 그쵸. 그쵸.
또 해설지 보세요. 원래 너무 글자가 깨알같잖아요.
음. 아, 너무 싫고.
그래서 저희가 이거는 처음부터 이 문제집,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강의 영상을 만들어서 매일매일 만들어서 재탕합니까?
음. 저희가 매일매일 업데이트. 네. 어우, 재미없어서 난 못해.
재탕, 어머, 재탕 절대 안 해요.
그렇게는.
그죠.
어, 네.
살아있는 강의.
살아있는 생생한 강의.
맨날 바뀌는.
아, 네.
어. <laughs> 그래서 그 영상까지도 저희가 무료로 제공합니다.
<laughs>
따로 돈 받는 게 아니라 뭐라고요?
어, 무료.
무료.
어, 당연한 거 아니에요?
네. 무료로 제공합니다.
아, 네.
네.
이건 무료. 해설 영상은.
네. 해설 영상은 무료이고요.
네.
그다음에 저희 지금 이 구성 상품으로 이렇게 돼 있는 상품에 대해서 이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주문 전화가 폭주하고 있어요.
어, 폭주하고 있는 거. 아, 네.
지금 동시 접속자가 무려 칠천 명이나 된다고. 이걸 어떡하죠?
<laughs> 네.
너무 나가신 것 같은데요, 쌤?
네. 자동 주문 전화 먼저 연락해 주시고요.
네.
사실 음, 네, 자동 주문 전화.
어디로요? 어?
네.
여기 밑에 나오나요?
어, 이 번호 있는 번호 맞나요?
네, 카톡 채널 나오나요?
아, 네, 저희가 지금 전화가 불통이 된 관계로 모든 문의사항은 카톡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이거는 <laughs> 진짜 막 나가시네요.
네.
<laughs>
카카오톡 원탑토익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 에이프릴쌤이 또 일일이 어, 네.
네. 어, 유튜브로도 연락할 수 있는 거죠? 네.
저희 유튜브 채널도 있고 또 인스타그램도 있잖아요.
아, 네.
저희 어느 채널이든 저희 교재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언제나 문의 주시고요.
네.
저희가 또 선, 선착순으로 조기 마감이 될 수도 있으니까 소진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서둘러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이 있죠. 어. 요즘에 대면 강의도 있지만 비대면 강의로 코로나 때문에 사실 오셔서 저희랑 눈 마주치면서 수업 듣는 게 제일 좋긴 하지만 코로나가 걱정돼서 저희가 비대면도 동시에 진행하잖아요.
네. 네. 음? 그쵸.
음.
수업 시간에? 네.
뭘로 하죠?
어, 줌으로?
줌, 줌 들어보셨죠?
음. 네.
그래서 줌을 통해서 저희가 하는데 그런 분들은 또 교재를 직접 종로까지 나와서 구매하시기가 여간 귀찮은 게 아니잖아요.
귀찮고 그거 싫어서 그쵸.
비대면 하는데 굳이 또 학원까지 와서 사야 돼?
비대면 하는데. 음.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준비한 게 뭐죠?
무료 택배 배송.
헉, 택배 배송까지 무료입니까?
택배 배송. 아우, 네.
아, 마구 쏘는 원탑 토익쌤들 아끼지 않죠?
네. <laughs> Flex.
Flex. 네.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무료로 또 이제는 택배 서비스도 제공을 하고요. 그다음에 택배할 때는 저희가 직접 사랑을 담아서 포장까지 하잖아요.
네. 아, 네.
그래서 저희가 한번 포장하는 모습을 이 자리에서 시연을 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저희가 직접 포장합니다. 아, 그리고 그 꼭 비대면 수강생들뿐만 아니라 그 대면으로 현장에 오시는 분들도 사실, 어, 이렇게 오랜 시간 말하고 그다음에 수강증 확인하고 원탑 수강생들한테만 판매되는 교재인데 확인하고 하는 시간도 일단은 조금 걱정이 되잖아요.
음. 네. 음. 음. 어, 그럼. 그리고 요즘 바빠 죽겠는데 막 줄 서 있으면 너무 짜증나잖아요.
어, 그쵸. 어, 네. 어, 네. 그래서 그런 분들도 이제 미리, 어, 수강 등록을 하시면은 그리고, 어, 신청을 하시면 똑같이 포장해서 준비해 놓습니다.
네. 아, 네. 그럼 저희 포장지도 한번 우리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음.
짜잔.
히흐.
일반 포장지가 아닙니다. 얼마나 보자마자 이게 어, 설레요. 내가 다 설레.
나 이거 뜯을 때 제일 설레더라.
설레더라.
<laughs>
<laughs> 아니, 공부 처음 시작이 중요하죠. 첫 이미지도 중요하고.
네. 네.
근데 막 이게 직직한 막 이런 포장지 말고 요런 포장지에 딱 받으면 뜯는 순간부터 기분이 너무 좋아져서 헉, 나 진짜 이 공부 너무 하고 싶다.
음. 네.
토익 강의가 나랑 맞나 보다.
자, 어, 저희 이거를 한번 쌤, 어, 쌤 우리가 이제 포장하잖아요.
이러면서 실제로. 음, 네.
어, 빨리빨리, 해야 돼. 왜냐면 수량이 많이. 어, 그래서 얼마나 빨리 하는지 한번.
그럼요. 수량이 또 많이 주문. 네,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근데 이 모든 걸 다 포장합니다.
실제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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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헷갈리지 말고 엘씨 한 권, 알씨 한 권.
한 번에. 자, 어?
네, 네.
그렇군요. 네.
같이 포장도 저희가 딱 글자에 잘리지 않게.
<laughs> 어, 그것만 넣을 거예요, 쌤?
아니죠. 그리고 쌤, 이거 저희 글자가 안 잘리려면 세로로 넣어요.
어, 네.
세로로 딱 넣고, 그 다음에 네, 전략서도 넣고,
어, 글자가 안 잘리려면.
네.
그다음에 제 거에 같이 넣을까요?
네.
집중 특강도 넣고, 그다음에 엘씨 전략서도 넣고 해서 이거를 빠르게 각 잡아서 착, 각 잡아서 착, 착.
그 다음에 정말, 정말, 정말 빠른가요?
네, 사랑을 담다 보니 조금 느릴 수도 있는데, 네, 사실 저희 조교들과 함께 하잖아요.
<laughs> 네, 조금 사랑을 담읍시다. 음. 네.
<laughs> 네, 조교들이 좀 전문가인데, 네, 딱 각을 잡아서 이렇게.
<laughs> 조교들이 정말 잘합니다. <laughs>
그다음에 이게 또 장점이 하나 있어요. 막 폭우가 오거나 눈이 왔을 때도 교재가 젖지 않도록 저희가 비닐, 완벽 방수되는 비닐 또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아. 네. 아, 네.
자, 짜잔! 금방 또 포장이 됐죠?
어, 금방. 네.
글자 하나도 안 잘리고, 어, 난 이거 뜯을 때가 제일 설레더라.
뜯는 것도 금방이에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요 택배를 받아볼 수가 있는 거죠.
네.
저희 원탑토익에 등록을 하시면. 그래서 사실 저희가 어, 이 현장에 나와서 듣거나 이런 거에 가장 큰 장점도 자체 제작 교재잖아요.
음. 네.
선생님들마다 교재가 다 다른데 저희 원탑토익의 고퀄 교재를 현장에서 구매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택배로도 받아보실 수 있는 혜택 놓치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당장 서둘러 주시고요.
네.
자, 저희 문의 전화 어디로 받는다고요?
원탑토익.
네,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저희 카카오톡 원탑토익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방송 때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